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과 관련해 한국의 제안을 거부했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관련 정례 브리핑에서 방위비 협상 관련 질문에 그들이 우리에게 일정한 금액을 제시했지만 내가 거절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가 하는 것의 큰 비율로 지불할 것을 요청하고 있다며 공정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로이터는 한국이 방위비 분담금을 십삼 퍼센트 인상하는 안을 제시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거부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과의 관계는 훌륭하지만 공정한 관계는 아니다라며 우리는 팔천오백 마일 떨어진 다른 나라를 방어하기 위해 군대에 지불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엄청난 서비스를 하고 있고 우리는 서로 훌륭한 감정과 훌륭한 관계를 갖고 있다면서도 그러나 우리는 공평하고 공정하게 대우받아야 한다라고 증액 필요성을 재차 언급했습니다. 한편 미국이 주한미군 감축 카드를 협상 압박용으로 준비한다라는 일부 보도가 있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방위비 협상은 주한미군 감축에 관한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